아, 유씨아이 welcome 패키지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받으시는 이 상자는 여덟 개의 패키지를 만들 수 있는 분량이 안에 들어 있고요. 모두 그 위에 들어있는 품목을 저희가 아, 붙여놨습니다. 포장지까지 모두 스무 개가 들어있고요. 그 패키지 안에는 열다섯 개의 품목이 들어갑니다. 아, 받으시면 물건을, 아, 박스를 가져오셔서요. 받으시면 안에 있는 물건들을 꺼내셔서 항목별로 분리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물건들이 지금 나와 있는 종이에 써져 있는 순서대로요. 이것을 좀 분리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스무 개의 아이템을 꺼내셔서 각 종류대로 sort out을 해 놓으시고요. 이제 한 개의 패키지를 접는 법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수건을 접으실 텐데요. 수건을 크다랗게 바닥에 펼쳐 놓으시고요. 한쪽 면을 한쪽 끝에 정삼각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뾰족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위에 면을 밑으로 내려서 이런, 아, 모양을 만드시고요. 이것을 뒤로 뒤집습니다. 그리고 이 네모난 면을 삼분의 이쯤 접어 넣으세요. 그리고 이 네모난 면에서부터 뾰족한 면으로 타올을 돌돌 맙니다. 이렇게 말으시면 봉 모양이 되시는데 이 뾰족한 면을 이 안으로 밀어 넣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단단한 봉처럼 수건이 이제 완성이 되었고요. 속지를 하나 잡으셔서 바닥에다 놓으시고 타올, 아, 아, 크리넥스 상자를 가지고 모양을 잡습니다. 이렇게 잡아 놓으시고요. 아까 접으신 타올을 안에다 넣으시고요. 지금 요 상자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여러분이 잡아서 넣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그 다음에 물병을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hand soap을 이 안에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미니 staple과 펜 세트를 잡으셔서 이 안에다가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면봉을 앞이 보이도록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아, 손톱깎이와 손톱깎이는 이제 이 봉지 안에 여덟 개씩 어, 여러분에게 넣어드렸는데요. 이 손톱깎이 하나와 그 다음에 포스트잇 그리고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엠앤엠 쿠키, 하리보 젤리바, 조그만 스낵, 팝콘 스낵, 이렇게 모양을 잡아서 넣으신 다음에 멘토스와 스니커즈를 넣어주세요. 이제 여러분의 안에 봉지에 있는 welcome 카드를 안에다가 넣으시고요. 요 입구를 손으로 잘 모아줍니다. 이 인 일 조가 되셔서 한 분이 요거를 잡으시고 누군가 리본을 같이 묶어주시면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리본으로 묶으시면 하나의 세트가 완성입니다. 이제 노란색 gift sheet를 하나 취하셔서 대각선으로 접어주시고요. 겉 포장 비닐백을 펼쳐 놓으시고요. 포장하신 속을 잡으셔서 요 비닐 안에다가 넣습니다. 요거는 누가 좀 같이 손을 잡아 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하시면 유씨아이 International Student를 위한 welcome package가 완성입니다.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여덟 개를 상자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만들어진 여덟 개의 아, welcome package를 여러분이 받으신 상자에다가 다시 넣으실 건데요. 이 위에 있는 이 아이템 품목이 붙어 있는 쪽을 위쪽으로 해 주십시오. 이쪽을 위쪽으로 하시고요. 두 개씩 네 줄로 이것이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두 여덟 개의 패키지가 상자 안으로 들어가면 이것을 닫고 위아래가 혼동되지 않도록, 그래서 물건이 어, 찌그러지지 않게 이 안에 넣으시고요. 이 상태로 여기를 테이프로 붙여서 다시 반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